지금부터 저는 귀멸의 칼날 세상에서 렌고쿠로 귀멸의 칼날의 최종 보스인 키부츠지 무잔을 잡아볼 겁니다.
頭を垂れてつくばえ。
우선 나무를 캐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엔 호흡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이 호흡은 능력을 사용할 때마다 수치가 달게 되고 영 퍼센트가 되면 호흡을 무리하게 사용한 반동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수련을 해서 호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호흡을 일정 개수 이상으로 사용하게 되면 호흡을 강화할 수 있는데 강화하면 강화할수록 호흡이 고갈될 일이 없어집니다. 이 외에도 렌고쿠 전용 스킬이나 추가된 능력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팩들은 네이버 카페 백일 연합의 스텝으로 활동하고 계신 알려줄 끄야님이 만들어주셨습니다. 설명하는 동안 나무는 전부 모았고 이제 식량을 구해볼게요. 어떤 이상한 할머니도 있는데 뭔가 좀 많이 수상해 보이니까 일단 없애버리겠습니다. 뭐야, 왜 튕겨나가지? 어, 뭐야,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할, 저기요? 잠깐만. 뭐지? 진짜 수상한 할머니가 맞는 것 같습니다. 웬만한 주들도 이런 속도를 못 내거든요. 하지만 계속되는 공격에도 할머니는 모든 공격을 다 피했습니다. 그냥 포기하고 할머니를 보고 있는데 아직도 폭주를 멈추시지 않더라고요. 일단 너무 무서우니까 여길 떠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직 정식 귀살대가 아니기 때문에 빨리 오니를 토벌해야 됩니다. 지금 신체 능력은 일반인과 다를 게 없어요. 이동하다가 울끈불끈 생쥐를 만났습니다. 제가 요즘 귀멸의 칼날을 다시 보는 중인데 이게 텐겐 거더라고요. 산을 이동하다가 호흡의 레벨이 올라갔습니다. 틈틈이 호흡을 써주길 잘했네요. 그리고 생쥐를 또 만났습니다. 강하진 않네요. 어... 제가 아무래도 이 아이의 부모 중 한 명을 죽인 것 같은데 조금 미안해지네요. 어? 잠깐만, 아까 괜히? 조금 미안해지네요. 근데 솔직히 목격자가 이 친구 한 명뿐이어서 음, 그래. 이 지형에서 밤이 되면 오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밤이 되기 전까지 수련을 해주겠습니다. 밤이 되자마자 근처에 있던 오니가 한 마리 죽어서 어시스트 판정으로 바로 귀살대가 됐습니다. 의외로 오니가 잘 안 나와서 일단 근처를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에선 밤에는 체력 회복을 못합니다. 배고픈 수치 때문이 아니고 배고픈 수치가 만땅이어도 밤에는 체력 회복이 불가합니다. 밤에 체력 회복을 하려면 특별한 물약이 필요합니다. 일단 재료 중 한 개가 처음 보는 아이템인데 이걸 어떻게 얻어야 될까 고민이네요. 얼마 안 가서 드디어 오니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 오니가 양쪽 팔에 뭔가를 달고 있었는데 진짜 엄청 셉니다. 일단 저한테 들어온 데미지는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이 녀석의 방어력이 좀 대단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밤이어서 더 이상 체력 회복도 불가능합니다. 이 녀석한테서 벗어나기 위해선 최대한 데미지를 입지 않고 얘를 없애야 되는데 한 방에 이 녀석을 없애면 데미지를 입지 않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俺は。
俺の責務を全うする。心を燃やせ、限界を超えろ。俺は炎柱、렌고쿠쿄주로、苦の方、煉獄。
이 엄청난 공격도 오니가 버텼습니다. 확실히 제가 너무 약하긴 하네요. 하지만 체력도 얼마 없고 물에 빠져서 이동도 못한 오니는 별로 위협적이지 않았습니다. 사실 좀 많이 위협적이었습니다. 마지막 체력이 얼마 없을 때 약 삼십 초간 무적 상태가 되는 렌고쿠의 특수 스킬이 없었다면 바로 죽었을 겁니다. 일단 지금 돌아다니는 건 자살행위니까 땅굴을 파고 아침이 될 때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땅굴 속에서 호흡 수련도 해주고 조금 무서운 소리가 들려서 땅굴을 더 깊게 파주기도 했습니다. 땅속에서 고기도 구워주고 수련도 계속 해주다가 드디어 아침이 돼서 나와줬습니다. 어이, 답답해서 죽을 뻔했네. 나오니까 기우도 있네요. 나중에 저도 염주가 될 건데 얘가 셀까요? 제가 셀까요? 그리고 바로 이동을 해줬습니다. 제 현재 목표가 구독자 십만 명인데 여러분들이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누르셨다면 옆에 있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근처에 마을이 또 있네요. 바로 털어줬습니다. 제 앞에 이렇게 언덕이 있는데 이럴 때는 제일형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게 이동기로 되게 좋더라고요. 이제 슬슬 밤이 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계급을 올려볼게요. 이제 체력이 좀 많이 간당간당해서 빠르게 도망가야겠습니다. 아, 잠깐만, 보내줘라, 보내줘라. 아, 일 초만, 일 초만. 어. 렌고쿠 능력 덕분에 간신히 살았습니다. 네, 다음으로 할 거는 말 안 해도 아시죠? 이런 거는 이제 도망가는 게 아니고 작전상 후퇴 이런 느낌이죠. 조금 쫄려서 벽을 좀 더 넓힐까 했는데 철이 나왔네요. 그런데 한 개밖에 없네요. 땅굴 속에서 고기도 구워주고 계속 호흡 수련도 해줬습니다. 체력이 올라가는 걸 보니까 이제 아침인가 보네요. 아까 밤에 발견했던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저분이 왜 여기 있지? 건물에 들어오니까 저를 위한 선물도 있네요. 옆에 훈연기도 있으니까 엿다가 고기를 구워놓겠습니다. 여기 야간 투시 포션도 있네요. 이건 이따 밤에 쓰던가 광질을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적당히 털었으니까 빨리 다른 곳으로 이동해줄게요. 그런데 바로 옆에 집이 하나 더 있네요. 아직 누구 집인지 예상은 안 가는데 뭔가 나비저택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시노부만 있으면 나비저택일 겁니다. 네, 진짜 나비저택이었네요. 여기에서 뭐 구할 수 있는 건 딱히 없어 보이는데 상자에서 등꽃을 얻었습니다. 이 등꽃이랑 활을 합쳐주면 특별한 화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 마법 부여대도 있네요. 좋습니다. 마당에 있던 등꽃들도 몇 개 더 회수해줬습니다. 이제 다 털었는데 옆에 또 집이 있네요. 여기는 완전 처음 보는 곳인데 정문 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를 위한 선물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조금 받아줬습니다. 어떤 방에 들어오니까 렌고쿠의 하오리가 있네요. 아무래도 렌고쿠 집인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저희 집이네요. 일기장 같은 게 있어서 한번 읽어보면 어... 번역기가 어디 있었지?
그냥 딱 보니까 요리이치에 관한 내용인 것 같네요. 책은 렌고쿠 가문의 책이라고 합니다. 다시 상자에 넣어놓고 이제 또 밤이 되려고 하니까 빠르게 강해져 보겠습니다. 체력이 없어서 마을에서 자고 아침으로 바꿨더니 근처가 아주 난장판이 돼 있습니다. 근처에 이상한 집이 또 있네요. 이 집은 누가 봐도 타마요의 집입니다. 들어가 봤더니 타마요는 없었어요. 그 옆에는 또 이상한 집이 있었는데 여기엔 모루가 있었습니다. 이제 모루까지 얻었으니까 슬슬 인챈트를 해줄 겁니다. 일단 나무로 책장 좀 만들게요. 은근히 오래 걸렸습니다. 책장은 한번 설치하면 다시 회수를 못하기 때문에 인챈트는 조금 이따가 레벨 좀 더 모으고 하겠습니다. 우선은 계급이랑 레벨 좀 올릴게요. 돌아다니다가 엠무를 발견했습니다. 솔직히 이거 무한열차 투 절대 못 참잖아요. 멀지 않은 곳에 오바나이도 있으니까 뭐 어떻게든 되겠죠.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제 성공으로 싸움이 시작됐는데 엠무가 빡쳐서 스킬을 꺼냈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말도 안 되게 아프거든요. 그래서 바로 도망을 가줬습니다. 진짜 아슬아슬한 차이로 공격을 바로 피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계속해서 도망가주니까 드디어 안 쫓아왔습니다. 진짜 죽을 뻔했네요. 일단 계급은 이 정도만 올려놓고 빠르게 자주겠습니다. 전날 밤에 장비 강화의 중요성을 알았으니까 빠르게 장비를 강화해주겠습니다. 어, 잠깐만. 귀살대원복은 장비 강화가 안되네요. 이렇게 된 거 그냥 광질을 해서 다이아 투구를 얻은 다음에 방어력이라도 좀 올리겠습니다. 그래도 투구라도 인챈트하면 좀 더 세지지 않을까요? 그러고 보니까 청금석도 없더라고요. 더 이상 광산에 뭐가 없어서 일단 돌아왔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인챈트는 다음번에 해야겠네요. 일단 급한 대로 철투구라도 인챈트 해줬습니다. 열심히 얻은 책장은 조금 아깝긴 하네요. 책장 재료도 보충해줄 겸 마을에 있던 책장도 조금 가져가줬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호흡이 드디어 삼 레벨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계급도 딱 갑까지 올라가서 이제 십이 개월 중 한 마리만 잡으면 주가 됩니다. 오! 하연의 육을 만났습니다. 지금 제 수준에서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애예요. 그래서 바로 싸워줬습니다. 이상한 전기를 내뿜었지만 저한텐 상대가 안 됐습니다. 다른 녀석이 와서 싸우는 걸 끼어들긴 했지만 주 바로 직전의 계급인 저를 이길 순 없습니다.
계급이 올라서인지 어렵지 않게 하연의 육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어, 나이스! 드디어 염주가 됐네요. 일단 지금은 죽을 수도 있으니까 빠르게 자줄게요. 꽤 이동을 해서 또 집을 발견했습니다. 딱히 필요한 건 없어서 여기서 야간 투시만 좀 챙겨서 나갈게요. 이동 중에 무한열차를 발견했습니다. 열차에는 딱히 뭐가 없는 것 같네요. 얼마 지나지 않아 하연의 이를 발견했습니다. 마주치자마자 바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이미 주가 된 저를 하연이 이길 리가 절대 없기 때문에 가볍게 상대했습니다. 예상 외로 좀 잘 버티긴 했는데 그래도 가볍게 처리했습니다. 바로 옆에서 하연의 이 도플갱어를 만났는데 싸우다가 반점을 각성했습니다. 반점을 각성하면 신체 능력과 체력 재생력이 올라갑니다. 일시적으로 밤인데도 체력이 좀 올라가고 있네요. 우연히 시노부를 만났습니다. 오, 엄청 빠르네요. 일단 잠을 좀 자줬고 여기 이렇게 합동 강화훈련으로 충주를 잡으면 점프력 높이가 상승한다고 하네요. 혹시 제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가능한 아침으로 바꿔서 싸우려는 겁니다. 대성공으로 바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시노부는 데미지가 그렇게 강력하진 않지만 빠른 속도와 독으로 찌르기를 하기 때문에 좀 까다롭습니다. 시노부가 빠른 속도로 공격을 해서 좀 까다롭긴 했지만 그래도 제 방어력을 뚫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제 마지막 일격으로 시노부가 사망하고 합동 강화훈련에 성공했습니다. 음, 점프력이 약간 높아진 것 같긴 하네요. 여기 무덤이 있네? 보통 여기에서 우부야시키가 많이 나오던데, 아, 여기 있네요. 마침 할 게 있습니다. 그래도 귀살대의 수장인데 방어력은 어느 정도 높아야겠죠? 제가 수련을 시켜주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텐겐을 잡아주겠습니다. 솔직히 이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반점을 얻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싸워봤습니다. 하지만 폭발을 이용한 공격은 진짜 광범위하더라고요. 텐겐의 빠른 공격과 폭발 공격은 상당히 까다로웠지만 어렵지 않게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화려하게 싸우다 보니 어느새 싸움은 다른 곳까지 번졌고 저는 위협적이진 않았지만 텐겐의 체력이 얼마 남지 않은 걸 직감했습니다. 결국 얼마 버티지 못하고 텐겐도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이 싸움을 지켜보고 있던 애가 있었습니다. 바로 오바나이인데 목격자를 없애볼게요. 저의 성공으로 싸움이 시작됐고 텐겐과 다르게 오바나이는 뭔가 밸런스형 느낌이었습니다. 공격과 수비를 적절하게 잘하더라고요.
이제 곧 밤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체력을 회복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싸움을 빨리 끝내야 됐어요. 생명의 위협을 느낀 오바나이는 협도를 발현했습니다. 협도를 발현했으니 아마도 반점도 발현했을 거예요. 이 싸움에서 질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때쯤 오바나이가 체력을 다했습니다. 와, 갑자기 협도를 발현하네. 그 후로 근처에 있던 오니들을 전부 정리해주고 있었습니다. 그거 기유를 발견했는데 밤이어도 한번 싸워볼까요? 싸움이 시작됐는데 기유는 방어 위주의 호흡을 사용하고 저는 공격 위주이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반점을 가지고 있는 제가 우위를 점했습니다. 그런데 기유가 싸움 중에 심박수와 체온이 상승하게 되어 반점을 발현시켰습니다. 반점을 발현시킨 기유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엄청난 스피드와 엄청난 공격력으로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아 잠깐만, 갑자기 왜 이렇게 세져? 어! 위험한 순간에 렌고쿠의 스킬이 발동되었지만 아슬아슬하게 기유를 잡았습니다. 이번에 진짜 위험했네요. 철투구라도 조금 더 만들어 놓을까 해서 근처에 있던 철들을 캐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밤에 체력을 회복하려면 특별한 물약이 필요하다고 했었죠? 이 알 수 없는 재료의 정체가 우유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애초에 이름도 우유예요. 제가 좀 많이 멍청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찾았냐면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양동이가 그냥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아마도 제가 쓰고 있는 resource pack이나 모드가 원인인 것 같습니다. 이후에는 바로 황금사과도 만들어주고 구운 철들도 전부 회수해줬습니다. 그리고 아까 못한 인챈트도 지금 해줘야겠네요. 책에다가 인챈트를 해서 모루를 이용해서 갑옷에 합쳐주겠습니다. 일단 칼부터 인챈트를 해줄게요. 날카로움 쓰리가 떴길래 바로 질러줬습니다. 오? 섬세한 손길이 떴네요. 섬세한 손길이 있으면 책장을 부숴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밤이니까 나머지 인챈트는 다음번에 해줄게요. 어? 어?
鬼になろう、杏寿郎。やはりお前は鬼になれ、杏寿郎。
아 진짜 저한테 왜 이러세요? 그 길로 바로 도망갔습니다. 마침 해가 뜨고 있어서 다행이네요. 무잔이 최종 목표긴 하지만 일단 아카자한테 복수부터 하기 위해 빠르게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사네미가 있길래 싸워줬습니다. 사네미를 이기면 딱 체력을 일 남기고 한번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역시 귀살대의 이인자답게 엄청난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저의 공격에 밀려 사네미가 바다로 떨어졌고 그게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사네미가 바닷속에서 절대 나올 생각을 안 하면서 계속 요리조리 피해 다녔습니다. 바닷속에서 싸우는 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최대한 밖으로 끌어내려고 했는데 한 오 분 동안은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요. 참고로 이거 지금 슬로우 모션 아닙니다. 이럴 거면 수주를 하지 왜 풍주가 됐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올라와서 다행이다 했는데 다시 입수를 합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싸움을 지속한 끝에 드디어 풍주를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데미지도 데미지인데 상당히 오랫동안 싸우니까 많이 지치네요. 이후로 협도도 얻고 혁도 이 단계까지 각성했습니다. 그리고 소를 발견해서 밤에도 체력 회복을 할 수 있게 물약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밤에도 걱정이 없네요. 이후로는 돌아다니면서 오니들을 처리해줬습니다. 그런데 어? 뭐야? 갑자기 상현의 오 교코가 나타났습니다. 교코의 혈기술에 갇혔지만 빠르게 탈출하고 교코를 잡으려고 했지만 교코는 계속 순간이동을 했습니다. 어디 갔는지도 알 수가 없었어요. 자기 부하들만 설치해놓고 계속 도망을 다녔어요. 교코는 저를 공격하고 도망가기를 계속 반복했습니다. 어느 정도 공격이 먹힐 때가 되면 바로 혈기술을 이용해서 저를 가뒀습니다. 아 진짜 그렇게 교코랑 술래잡기가 계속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도망갔나 싶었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엄청난 공격을 하면서 달려들었습니다. 이것은 교코의 최종 형태로 교코가 위험해질 때 꺼내는 기술인 것 같은데 갑자기 꺼냈네요. 아마도 체력이 딸려서 그런 거겠죠. 이후 전투력은 상현의 오라고 할 만한 엄청난 전투력이었습니다. 제가 공격도 못하고 계속 맞다가 도망을 갔습니다. 하지만 언제 또 만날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반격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슬슬 위험해질 때쯤 반점 레벨 이를 달성했습니다. 그렇게 각성한 상태로 싸움을 시작했고 간신히 상현의 오 교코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이번에. 와. 아 그리고 아까 싸우면서 호흡 단계도 일 단계 상승해서 이제 마지막 한 단계만 남겨놨습니다. 이제 슬슬 주합훈련을 마무리할 때가 됐습니다. 교메이, 무이치로, 미츠리, 마지막으로 도플갱어까지. 이제 이 모든 줄을 다 잡고 나면 저는 그 전보다 훨씬 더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무이치로와 바로 싸워줬습니다. 상당히 공격 속도가 빠른 편에 속했지만 제 엄청난 공격력을 당해낼 순 없었습니다.
霞の呼吸、父の方、おぼろ。
무이치로의 공격력은 상위권에 속했지만 이미 반점과 혁도 이 단계까지 얻은 저를 상대하기엔 너무 힘들었습니다. 가볍게 이겼습니다. 다음으로 미츠리와 싸워졌는데 공격이 좀 광범위하긴 했지만 제 압도적인 공격력 앞에선 무력했습니다. 이제 제 도플갱어를 없애야 되는데 얘는 갑자기 연옥을 쓰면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끝내야 됩니다. 그래서 한 대 때린 뒤 바로 제 가장 강력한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제 공격을 직격으로 맞은 렌고쿠는 바로 사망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귀살대 최강 교메이밖에 없습니다. 얘는 어떤 변수를 만들지 모르기 때문에 렌고쿠처럼 상대해주겠습니다. 제 공격이 직격으로 들어가긴 했지만 교메이가 혁도를 발현했습니다. 아마도 반점은 발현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여기서 반점까지 발현하면 조금 위험해질 테니 빠르게 끝내겠습니다.
역시 기사할 때 최강인 만큼 상당히 강력했지만 절 이길 순 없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조합 훈련이 끝났습니다. 이제 아까 못 만든 다이아 투구를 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인챈트가 전부 끝났습니다. 근데 솔직히 만족스럽진 않네요. 동굴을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상현의 육 다키를 발견했습니다. 이미 상현의 오도 이긴 상태에서 상현의 육 정도는 가볍게 상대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싸워줬습니다. 예상대로 그 전보다 훨씬 강해진 저를 당해낼 수 없었고 바로 규타로가 소환됐습니다. 규타로와의 합공은 조금 까다롭긴 했지만 그래도 못 당해낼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결국 얼마 못 가 둘 다 사망했습니다. 저거 한탱구 아닌가? 상현에서 한탱구를 바로 만나서 공격해줬습니다. 바로 네 명으로 분열하더니 데미지를 많이 입어서 다시 한 명으로 됐습니다. 이상한 음파 공격과 바람 공격 그리고 번개까지 내리치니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겠더라고요. 하지만 이미 기사할 때 최강이 된 저를 혼자 당해낼 순 없었고 바로 처리했습니다. 이 정도 수준이면은 아카자까지 되겠는데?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만든 이 다이아몬드 투구 있죠? 이거를 반점 때문에 못 끼더라고요. 아쉽지만 장식용으로 들고 다니겠습니다. 지금 아침이어서 할 것도 없기도 하고 일단 수련을 해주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훈련봇이 완성됐고 이제 호흡 수련을 해주겠습니다. 제가 계속 호흡 수련을 하는 이유는 최강의 기술인 내비치는 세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밤이 될 때까지 계속 호흡 수련을 해줬지만 내비치는 세계는 얻지 못했습니다. 일단 아쉽지만 돌아다녀 볼게요. 그리고 드디어 상현의 삼 아카자를 발견했습니다. 아직 내비치는 세계를 얻진 못했지만 바로 달려들었습니다. 제 필살기를 바로 꽂았는데도 이걸 버티더라고요. 상현의 사와는 확실한 격차가 있었습니다. 압도적인 무력으로 저를 몰아붙였지만 그 전보다 훨씬 강해진 저는 모든 공격을 받아냈습니다. 그렇게 제 필살기로 아카자의 목을 따는데 성공했지만 아카자는 바로 목을 치유하고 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카자는 움직임을 멈추더니 혼자서 터져버렸습니다. 아, 드디어 복수 성공. 아. 그 후로 호흡 훈련도 최대까지 끝내고 내비치는 세계까지 얻었습니다. 일단 물약 좀 보충해주고 그날 밤 상현의 이를 만났습니다. 보이자마자 바로 달려들었습니다. 제 호흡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이 분말냉기 때문에 상당한 위협이 됐습니다. 이 싸움은 장기전으로 갈수록 제가 불리해지기 때문에 빠르게 끝내려고 했지만 도우마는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많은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아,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하지만 그때 도우마가 공격을 멈춘 순간이 있었고 바로 내비치는 세계를 각성했습니다. 곧바로 도우마에게 엄청난 연계 공격을 꽂아놓았고 도우마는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그렇게 내비치는 세계를 각성하자마자 바로 도우마를 처리했습니다. 와, 내비치는 세계 이거 진짜 사기인데? 일단 무잔과 상현의 일을 만나기 전 타마요부터 만나야 됩니다. 타마요에게 무잔의 피 이십 개를 주면 무잔을 약하게 만드는 독과 무잔의 독에 저항할 수 있는 약을 줄 겁니다. 일단 타마요 집을 찾아야 돼서 좀 오랫동안 이동했습니다. 어, 드디어 찾았다. 어, 일단 타마요부터 찾겠습니다. 어, 유시로도 있네요. 뭐야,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요. 이제 타마요를 한번 클릭하면 미션을 줄 텐데, 어, 어, 미션을 줘야 되는데 왜 안 주지? 일단 고양이한테 그 피를 줘야 되거든요. 고양이가 안 보이네요. 어, 이거 좀 고양이한테 전해주세요. 아침까지 고양이만 찾았지만 고양이는 안 보였고 어쩔 수 없이 다른 방법으로 강해져야겠습니다. 무잔을 약하게 만들 수 없으면 제가 강해져야겠죠. 일단 남은 다이아로 만든 괭이에 인챈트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나뭇잎을 최대한 캐서 최대한 많은 사과를 확보할 겁니다. 밤이 될 때까지 사과만 찾다가 상현의 일을 만나버렸네요. 이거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일단 만났으니까 싸워야겠죠? 내비치는 세계를 바로 사용해줬고 바로 붙었습니다. 코쿠시보도 내비치는 세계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위협적이긴 하지만 협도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한치의 양보도 없는 엄청난 싸움이 계속됐습니다. 이 정도면 이길 수 있겠다 생각할 때쯤 코쿠시보가 상위타리를 시전했습니다. 상위타리랑 코쿠시보는 엄청나게 강력했습니다. 이 싸움에 끼어들려고 했던 하연의 육은 바로 사망했습니다. 그렇게 갑자기 엄청나게 강력해진 코쿠시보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내비치는 세계까지 끝나버렸습니다. 내비치는 세계를 다시 사용하려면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최대한 버텨야 됩니다.
최대한 멀리 달아나서 잠깐의 틈이 생겼을 때 내비치는 세계를 다시 사용했습니다. 내비치는 세계를 바로 발동하자마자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근처에 있던 게냐와 이노스케가 합류했습니다. 그렇게 싸움의 희망이 보일 때쯤 코쿠시보가 엄청난 참격을 날렸습니다. 그렇게 이노스케가 사망하고 게냐가 사망했지만 게냐가 사망하면서 혈기술을 작동시켜 코쿠시보의 움직임을 막았습니다. 그 틈을 노리지 않고 바로 코쿠시보를 공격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와, 아니 얘는 그냥 무잔급인데? 시간 지체할 거 없이 무잔을 상대할 아이템들을 만들어줬습니다. 아니 잠깐만, 저거 뭐야? 오, 오, 어? 어? 오, 좀 많이 무서우니까 도망갈게요. 일단 무잔을 약하게 만드는 독이 없으니까 등꽃 화살이라도 만들겠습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무잔만 찾으면 끝입니다. 그렇게 꽤 오래 걸려서 무잔을 드디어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게냐가 혈기술을 이용해서 무잔을 혼자 잡고 있네요. 바로 내비치는 세계를 사용해서 게냐를 도와주러 갔습니다. 아쉽게도 내려가자마자 게냐의 혈기술이 풀렸고 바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지금까지 싸웠던 애들 중 가장 강했던 상현의 일보다도 훨씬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무잔을 압도하고 있다고 착각할 때쯤 무잔이 엄청난 충격파를 발산했습니다. 곧바로 내비치는 세계가 풀려버렸고 바로 충격파의 후유증이 왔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바로 아껴뒀던 황금사과를 먹어줬어요. 충격파의 후유증 때문에 움직이지 못해서 최대한 무잔을 밀어내야 됐습니다. 내비치는 세계가 없는 상태에서 싸우는 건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최대한 방어 위주로 소극적으로 플레이했습니다. 그런데 무잔은 아까 그 엄청난 충격파를 한 번 더 발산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공격을 연속 두 번 맞은 저는 잠깐 스턴에 걸려버렸습니다. 그 틈을 놓치지 않고 무잔이 다가왔어요. 하지만 무잔이 완벽히 다가오기 전에 스턴이 풀려버렸고 바로 싸워졌습니다. 분명히 무잔도 큰 데미지를 입었기 때문에 이런 엄청난 공격을 연속해서 날리는 걸 겁니다. 제 체력도 이제 곧 바닥이지만 무잔의 체력은 훨씬 더 바닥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싸움에서 이기려면 무조건적으로 내비치는 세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무잔의 공격으로부터 벗어나서 내비치는 세계를 사용해줘야 됩니다. 무잔의 공격 때문에 뒤로 멀리 날아가버린 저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내비치는 세계를 사용해줬습니다. 근소한 차이로 내비치는 세계 발동을 성공시키고 바로 반격을 시작했습니다.
결국 체력이 얼마 남아있지 않던 무잔은 사망해버렸습니다. 와, 무잔! 와, 잡았다. 와, 약도 없이 잡았어. 어, 이거 진짜 삐끗 잘못했어도 바로 죽었겠네요. 와. 오늘은 귀멸의 칼날의 최종 보스인 키부츠지 무잔을 렌고쿠로 잡아봤습니다. 솔직히 렌고쿠가 아무리 강해져도 무잔은 못 잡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진짜 많이 강해져서 무잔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고퀄리티 데이터팩을 만들어주신 끄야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영상도 많이 시청해주세요.